제주 서쪽 한림의 바다 위로 아침이 번져갑니다. 금능해수욕장의 부드러운 곡선을 따라 비양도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비양도는 제주에서 가장 마중에 태어난 섬이라고 합니다. 섬 전체가 하나의 오름처럼 솟아있고 관광객의 발길은 적지만 제주다움을 가장 고스란히 간직한 곳이기도 하죠. 비양도라는 이름은 고려시대에 생겨난 화산섬이라 알려져 있다네요. 신증동국여지승람의 1002년 제주 해역 한가운데에서 산이 솟아나오고 그 꼭대기에서 4개의 구멍이 뚫려 닷새 동안 붉은 물이 흘러나온 뒤 그 물이 연기어 기와골이 되었다 라고 기록된 내용 때문에 날아온 섬이라는 뜻의 비양도가 되었다네요. 그 모습 그대로 이 작은 섬은 오늘도 묵묵히 자리를 지킵니다. 비양도 해안에는 코니토라 불리는 독특한 화산 지형이 남아있습니다. 용암이 지표로 표출되면서 형성된 높이 4.5m, 직경 1.5m의 작은 원뿔형으로 비양도의 화산 활동 역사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라 합니다. 또 하나의 신비로운 자연 요소가 펄랑못이랍니다. 바닷물이 육지로 흘러들어와 커다란 연못을 이룬 염습지입니다. 밀물 때는 연못 아래에서 바닷물이 솟아나고 썰물이 되면 다시 담수호로 변하는 신비로운 곳입니다.
비양도 전설 하나 알고 가야겠죠? 어느 날 아침, 곽지리의 한 부인이 물을 기르러 바닷가로 나왔습니다. 섬이 곽지 쪽으로 떠오르자 놀라 외쳤고 그 외침의 섬은 지금의 자리에 멈추었다는 전설도 전해집니다. 비양도는 화산이 생기기 전에도 사람이 살았던 곳입니다. 신석기 토기와 기원 전후 유물이 함께 출토되었고 이 섬이 오랜 세월 사람의 터전이었음을 말해줍니다. 이 섬을 떠나면서 마지막에 보게 될 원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원담이란 제주 해안가에서 밀물과 썰물의 차이를 이용하여 고기를 잡을 수 있게 돌을 쌓아 만든 바닷속 돌담입니다. 돌로만 둘러쳐서 만든 그물인 셈이지요. 이 원담 안에 누군가 금능이란 글자와 하트를 만들었네요. 서쪽 해안에는 27,000년 전 화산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고 애기 업은 돌이라 불리는 화산 바위엔 해녀의 전설이 담겨 있습니다. 홀로 섬에 남아 남편을 기다리다 바위가 되었다는 이야기죠.
비양봉으로 오르는 탐방로는 평탄하고 누구나 걷기 좋습니다. 정상에 서면 무인등대가 있고 그곳에서 바라보는 전망은 한라산까지 이어지는 파노라마입니다. 이제 여정의 끝, 금능해변을 바라보며 돌아갑니다. 바다 위로 스쳐 지나가는 원담 안에 금능이라는 글씨를 머릿속에 새기면 오늘의 기억을 오래도록 남길 것입니다.